어, 깜짝이야.
아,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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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 오늘 할 게 있어가지고.
아, 예.
네, 반갑습니다.
<laughs> 반갑습니다.
<laughs> 단독 사인회를 할 거예요. 오늘의 농구를 위한. 일단은 편하게 인터뷰를, <laughs> 편하지가 않은데 근데 <laughs> 사인회 하시면서 인터뷰를 한다는 게.
네. 거의 계약서 쓰는 것 같은데.
<laughs> 책을 최근에 좀 자주 내신 거잖아요, 이게.
<laughs> 이게 본의 아니게 자주 내게 됐는데, 이게 원래는 이 책 자체의 원고 탈고는 작년 시월 달에 했어요.
네. 아, 네.
일러스트랑 뭐 여러 가지 사정 보면서 하다 보니까 늦어졌고, 그 전 책도 사실은 뭐 삼월 초 그쯤에 끝났었는데 본의 아니게 둘 다 출간 시기를 좀 잡다 보니까 일주일 차이로 나와가지고 되게 민망하더라고요.
네. 음, 어, 네. 전에 이제 전술책이 하나 있었고, 그 전에 우리가 사랑한 농구 선수?
네. 나도 제목 기억도 안 나요.
예, 스물두 명이긴 했는데 그, 그런 책이 있었잖아요.
<laughs> 네.
근데 이 책이 이제 에세이라고 하셨는데 다른 점이 있을까요?
네. 이거는 일단은 농구 전술 어려운 얘기보다는 slam덩크가 모티브가 돼가지고요.
네. 아, 네.
가장 기억에 남는 대사를 통해서 저의 기자 인생과 농구를 좀 반영해보자 해가지고 만들게 됐는데, 그래서 되게 어려웠어요.
아, 네.
사실 인터뷰면은 뚝딱 해버리고 맞는데 과연 내 얘기를 또 사람들이 공감해줄까라는 걱정도 많이 들고, 또 농구 얘기를 사람들이 또 좋아해줄까.
네. 음.
그래서 이제 slamdunk를 더 많이 반영하려고 애를 많이 썼고, 네, 사실 제가 너무 착하게 살아가지고 또 굴곡이 없어요.
아, 네. 어, 맞는 얘기인가요?
굴곡이 이러, 이렇게 돼 있어요.
<laughs> 아, 네, 네.
이렇게. 그래가지고 아, 어떻게 또 양념을 넣어야 되나.
아, slamdunk가 좋나요?
네.
드래곤볼이 좋으신가요?
전 드래곤볼 더 좋아해요. <laughs> 농구가 거의 저의 생활이나 마찬가지니까.
네.
아, 드래곤볼은 작은 일탈?
네. <laughs> 일탈, 겨우 일탈이 드래곤볼이야.
<laughs> 네. <laughs> 애초에 기획 자체가 힐링인데 두께가 이렇다 보니까 사실 애초에 원고는 이거의 세 배였거든요.
아, 네. 아, 아.
추리고 추려가지고 나가게 되는데, 네, 이 년 동안 그냥 지나가다가 막 핸드폰으로도 쓰고 생각날 때마다 그러다 보니까 감독님들도 종종 오해를 하시더라고요.
이거의 세 배를 쓰신 거네요, 이미. 네.
인터뷰실에서 이제 갑자기 뭐가 꽂혀가지고 핸드폰을 막 쓰기 시작했는데 자기 얘기를 안 들으니까 되게 건방져 보였나 보더라고요.
뭐 쓰고 있으니까. 어. 아.
그래가지고 그런 오해도 샀었고.
이게 반응이 좋으면 그럼 그 후속편도 나오고.
아니요, 제 인생에 이제 에세이는 없지 않을까.
아, 그래요?
마지막에 한 팔십 먹어서 은퇴할 때쯤에 이제 지금은 또 새로운 걸 들어가가지고요.
아. 네.
소설을 쓰기 시작했는데, 네, 이게 살아계셨던, 생전에 살아계셨던 그 전규삼 선생님이라고, 네, 송도고등학교를 가르쳤던 할아버님인데, 그분의 일대기를 좀 소설로 해가지고 더 나아가서 궁극적으로는 이제 뭐 영화까지 나가는 걸로 그걸 목적으로 쓰기 시작했는데, 처음 쓰다 보니까 되게 딱딱하고 재미없다 그래가지고 지금 한 일 년째 수정만 하고 있어요, 목차를.
이게 소설이에요? 네네, 예. 어. 네네.
<laughs> 나는 사실 마이클 조단이 되게 좋아가지고 조단을 하고 싶었는데, 조단은 영화 할 수가 없잖아요.
네, 네, 그쵸, 그쵸.
<laughs>
slamdunk의 가장 좋아하는 장면이나 대사가 있으시다면 뭐가 있을까요?
음. 의외로 되게 막 다들 감동하는 것보다 그냥 나는 바스켓맨이니까 뭐 그 대사가 참 좋더라고요.
아, 네네.
강백호가 이제 유도 아저씨 때려 눕히고 그 얘기가 되게 좋더라고요.
그쵸, 그쵸. 네.
좋아하는 거에 대해서 가는 거에 대해서.
그 대사에 대한 얘기도 이 안에 들어있나요?
없을걸요. <laughs> 다행히 이 책 내고 나서 되게 공감됐던 부-, 고마웠던 부분이, 한 초등학교 코치님께서 책을 사가지고 애들한테 좀 선물을 했다 그러다 읽어본 다음에, 그러면서 이제 팀워크 관련된 얘기라든지 뭐 그런 거에 대해서 되게 인상 깊었다고 해주셔가지고 또 여성분들도 좋아하셔가지고 그렇다면 아예 망한 책은 아니겠구나.
네. 어, 네. 아,
사실 이게 농구책을 농구 팬들을 위해 쓴 책은 아니니까 괜한 삽질은 아니었구나.
네네.
그래가지고 진짜 감사하다고 출판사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, 오래 기다리셨어요. 되게 이게 이천십칠 년에 제가 제안을 받은 거였거든요.
네, 어.
그러니까 굉장히 처음엔 되게 자신만만하게 육 개월 내로 끝내겠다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이게.
아, 네.
그래서 되게 오래 기다리셨는데 그때마다 힘내시라고 하시고 뭐 그렇게 해주셔가지고.
딴 얘기일 수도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노비츠키 그 은퇴 직후에 네이버에 그 A부터 Z까지로 이렇게, 아, 가나다라, 가나다라로 쓰신 거 있잖아요.
네. 네. 네.
그게 저한테 너무 인상 깊었거든요. 그거를
그거 마-, 잘 봤-, 봤다고 이제 말씀해 주신 분 많더라고요.
네네. 그, 그쵸.
비슷한 연배 아재들.
아, 아, 그래요?
네.
그게 왜 가나다라인지 모르고 이제 제목을 누르고 봤는데 그 히읗까지 그냥 쭉 이어지더라고요.
네.
그래서 그게 아, 이게 글을 쓰시는 어떤 기자나 편집장님 입장에서는 제일 마음을 다한 헌사가 아닌가, 어떤 선수에 대해서.
네, 이게 원래는 A부터 Z 많이 하잖아요.
네네.
근데 너무 평범해 보여가지고 가나다로 바꿔가지고 했었는데 또 모자르더라고요. 또 했는데 아쉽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고 고맙기도 하고 그 선수에 대해서.
아, 네. 네. 음.
네.
그럼
자꾸 이렇게 보는 게 내 사인이 자꾸 틀려 할 때마다. <laughs> 음.
그 노비츠키에 대한 헌사, 그 글과 같은 어떤 감동을 주는 내용들이 이 책 안에 가득하다고 보면 되는 건가요?
예, 그렇죠. 열심히 뛰어오셨던 분들, 또 실패를 했지만 다시 일어났던 분들, 그런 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되게 많이 담았어요. 뭐 데릭 로즈도 있었고, 드래프트에 갔는데 지명되지 못했던 친구들 얘기도 있고, 되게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.
아, 네. 네.
한 명, 한 친구랑은 드래프트 되면 하이파이브도 하고 인사도 하고 그러자 했는데 아무도 안 뽑아줬어, 걔를.
네. 아, 네, 네.
제가 되게 걱정을 많이 했는데 오히려 걔가 되게 씩씩하게 괜찮다고, 다음에 또 좋은 기회 있으면 또 좋은 일로 하이파이브 하자고 그렇게 해주셔가지고 기분 좋았던 일들, 또 내가 미안했던 일들도 담고.
네. 음. 네. 네. 지금 농구를 그럼 업으로 삼으신 지는 어, 얼마나 되신 거죠?
이제 십구 년이 됐어요. 이제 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 십칠일에 제가 딱 그 돈 받고 일하기 시작했으니까
아, 네네. 저는 NBA 취재를 혼자 가서 진짜 일당백을 하- 해오시는 거 보고서는 진짜 깜짝 놀랐는데.
되게 재밌어요, 가면은.
네.
근데 또 혼자 신나서 좋아하니까 다니게 되는데 다시 그럴 수 있을까 생각도 들고, 이게 왜냐면 한 번 갔다 오면 탈진해버려가지고 처음에 젊었을 때는 되게 신나서 앉아, 거기 가서도 앉아보고 막 그렇게 했는데 이제는 좀 나이가 들다 보니까 <laughs> 아, 제 책이요?
네. 네. 예, 이 책에 대해서.
제 책은 딱히 자랑보다는 사실 그런 생각을 하고 시작했어요. 책을 낼 때마다 인세가 들어와요, 일 년 뒤에.
네, 네.
사실 농구책은 많진 않아, 인세가.
어,
제가 많이 팔린 책 같은 경우는 네 번, 다섯 번씩 인세가 들어왔는데 가끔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.
네, 네.
돈이 이제 어디다 쓰냐 저거 뭐 떼돈 벌겠다 싶으면 떼돈은 아닌데 어쨌든 들어오면은 자연스럽게 할인해주는 농구 매장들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농구화를 몇 개 사서 이제 좀 어려운 친구들한테 보내줘요.
네. 아. 네.
그러니까 처음에는 상품권으로 줄까 코치님한테 전달할까 하는데 중간에 누가 먹을 것 같아가지고 실제로 도움이 될 만한 게 뭐가 있을까 해가지고 이제 다문화 가정 아이들도 많고 그래가지고 농구부에 요즘에 이제 그런 분들한테 선물을 주고 있습니다.
아, 네네. 네네. 아.
그래서 좋은 뜻에서 하고 있으니까 좀 돈도 골랐다 막 그런 분도 있는데 가끔 네 그럴 목적으로 쓴 책은 아니, 그러려면 차라리 이 년은 딴 데 쓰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.
네, 네. 네. 음.
그래서 어쨌든 간에 좀 제가 농구 기자로서 받은 게 워낙 많다 보니까 그런 것 쪽에서 좀 도움을 드리고자 쓰는 거니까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또 재밌게 읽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그 책 그런 내용이 있어요. 케이비엘에서 일하시는 분들이나 그 농구 오랫동안 방송하셨던 분들 중에서 안타까워하시는 분들 중에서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
네. 네네.
이 책에 이제 별명에 관한 얘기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옛날에 강백호 보면은 아무나 다 특징 잡아가지고 별명 붙이잖아요.
아. 네네.
뭐 원숭이라든지 뭐 고릴라라든지 그런 게 사실은 특징이 플레이 스타일도 반영돼서 나오는 별명도 있거든요.
네. 네. 그쵸, 그쵸.
옛날에 농구 다녔을 때는 또 산소 같은 남자, 뭐 람보 슈터 그런 것들이 다 이동미사일 다 이게 플레이 스타일에서 나온 별명인데 올해는 요즘엔 그런 게 없어졌어요.
네. 네. 네.
케이비엘에서 사실 팬들이 붙여주기도 하고 언론이 붙여줘야 되는데 그런 캐릭터가 있는 선수가 줄고 있다는 게 가장 별명이 없어진 이유가 아닌가 싶어서 안타깝다라고 썼는데 공감을 해주시는 분이 많더라고요.
네. 예. 아.
그래서 그래가지고 그런 것들 선수들도 좀 정신을 차렸으면 좋겠고 네, 또 팬들도 좀 더 애정을 갖고 다가가줬으면 좋겠고 그 챕터가 저한테는 좀 쓰면서도 좀 제일 혼을 많이 담지 않았나.
네네. 음. 네.
네. 안녕하세요. 점프볼의 손대범 편집장입니다. 어, 오늘의 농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돼서 정말로 반갑고 영광입니다. 사실은 제가 책을 하나 냈습니다. 농구 좋아하세요? 라는 책을 갖고 나왔는데요. 어, 이 책은 상당히 두껍고요. 또 라면 받침으로 쓰기도 좋고 또 갖고 다니기도 굉장히 편하고 어, 전체적으로 봤을 때 삼백삼 페이지에 이르는 방대한 농구 이야기입니다. 네, 농구를 어떻게 좋아하시게 되는지, 여러분들이 농구에 빠지게 된 계기를 어, 오늘의 농구 페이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어, 몇 분을 선정해서 제가 제 친필 사인이 담긴 책을 선물로 드리고요. 그 중에서도 가장 인상적인 댓글을 남기신 분께는 우리 몰텐에서 제공하는 강백호 농구공을 또 준비했습니다. 딱 한 분께 드리는데요. 어, 정성껏 달아주신 분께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농구 많이 좋아해 주시고요. 또 이 책 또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